우리요.
네?
한바다라고요.
우영우를 찾아가 한바다를 다니는 것에 회의가 들게끔 심리를 자극하는 한편 악랄한 행동으로 선을 제대로 넘고 있는 권모술수 권민우, 명색이 법조인인데 절도에 사칭에 회사의 기밀문서 유출까지 타인의 명예훼손을 위해 고의로 저런 종합범죄를 저지르다니 제대로 가중처벌감이죠. 일단 십이 화에서는 권모술수가 실패했지만 권민우의 성격으로 미루어 볼 때 우영우를 한바다에서 내보내려는 시도는 계속될 것이고 결국 우영우는 그의 계략에 한바다를 그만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권민우는 약속대로 태산의 태수미 밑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하지만 잠깐일 겁니다. 잠시 한바다를 떠났던 우영우는 다시 한바다로 돌아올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대결 구도가 완성되거든요. 태수미와 권민우, 그리고 한선영과 우영우의 대결 구도가 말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말했지만 한선영은 미래 우영우의 엄마가 될 인물입니다. 자신의 욕심과 야욕을 위해 우영우를 무너뜨리려는 태수미와 권민우에 맞서 한선영은 우영우를 지키기 위해 힘써 싸울 것입니다. 고래를 품는 건 바다잖아요. 어쩌면 우영우의 사수인 정명석이 피를 토하는 것은 그의 건강상의 공백의 자리에 한선영이 들어옴으로써 한선영 우영우 체계가 잡힐 가능성이 있는 거죠. 지금까지도 뇌피셜이었지만 완전 뇌피셜을 더해보면 태수미의 어떤 잘못과 관련된 재판에 한선영과 우영우가 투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지 우영우가 자식이라는 것보다는 또 다른 비리와 같은 문제 아닐까 생각됩니다. 욕심과 야심의 아이콘인 태수미는 권모술수 권민우와 함께 영우가 진실을 밝히지 못하도록 괴롭힐 것이고, 그렇지만 결국에는 한선영 우영우가 승리하는 그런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요?